독학 일본어 초급 플러스, 오늘은 すぎる의 심화 버전을 가지고 왔어요. 예전에 초급 이에서 다룬 적이 있긴 한데 그때는 동사 붙이는 버전만 다뤘기 때문에 오늘 심화를 할 거예요. 자, 이때 배운 거 기억나시나요? 해석은 지나치게 뭐뭐하다. 이때 동사 그냥 오지 않고 마스형으로 바꿔서 すぎる를 붙여야 된다는 거. 그리고 해석은 지나치게 뭐뭐하다, 즉 너무 뭐뭐하다. 예를 들어서 ご飯を食べ過ぎた. 이런 순간 누구나 있죠. ご飯を食べ過ぎた. 밥을 너무 먹었다. 해석할 때 요 食べる와 すぎる 위치가 바뀌니까 요 색깔 비교해 보세요. 食べ 먹었다, 過ぎた 너무, 이런 식으로. 결국 좀 의역이 필요한 문법이기 때문에 주의는 필요하지만 우리 느낌 알죠? 지나치게 너무 뭐뭐하다. 근데 요 자리 동사 말고 형용사도 들어올 수 있어요. 그거를 이제 다룰 거예요. 자, 이때 동사도 그랬지만 그냥 들어오면 안 되고 맨 뒤에 있는 요 부분, 어미라고 하죠. 끝자락, 꼬리 부분, 그거를 생략해 줘야 돼요. 이용사는 이, 나용사는 다. 요 부분은 생략해 줘야 돼요. 예를 들어서 このラーメン辛すぎる. 일본 분들 한국에 와서 많이 느끼겠죠? このラーメン辛すぎる. 이라면 너무 매워. 해석할 때 순서가 바뀌는 거, 辛い가 일본어로 봤을 때는 앞에 있지만 해석은 맨 뒤에 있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, 그리고 보시면 辛い 그냥 온 거 아니고 辛い 요 이 부분은 생략해 줘야 돼요. 辛いすぎる 이러시면 절대 안 돼요. 辛すぎる 이는 탈락한다는 거. 다시 한번 このホテルは綺麗すぎる. 사실 すぎる가 지나치다 라는 뉘앙스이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많이 쓰긴 하지만 그냥 강조할 때도 쓸 수 있어요. このホテルは綺麗すぎる. 그래서 뭘 먹기가 조심스럽다 이럴 수도 있겠죠. 이 호텔은 너무 깨끗해. 자, 그리고 きれい, 예, 이용사 아니에요. 나용사. きれいだ. 그냥 관용적으로 きれいきれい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이게 나용사인지 모르시면 큰일 나요. 잘못해서 きれく 막 이러시면 안 돼요. 요거는 이용사 절대 아니에요. きれいだ. 기억해 두시고 다시 한번, 자, 이런 식으로 활용도 가능해요. 高すぎて買えない.
가능형 복습이고 高すぎて買えない. 너무 비싸서 못 사. 요거 보시면 すぎる. 요거는 첫 번째 그 동사 나왔던 예문도 마찬가지지만 すぎるすぎたすぎるすぎて 이런 식으로 그냥 보통의 동사로서 활용하시면 돼요. すぎます,すぎました 이런 식으로 보통의 동사처럼 쓰시면 된다는 거. 자, 문장 만들어 볼게요. 그 이야기 너무 길어. 그 이야기 その話 너무 길어. 長すぎる. 요거 長い 쓴 거죠. その話長すぎる. 나 졸려. 이런 상황 있을 수 있죠. 자, 이 케이크 너무 달아. 이 케이크 このケーキ 너무 달아. 甘すぎる. 甘い 달다 쓴 거죠. このケーキ甘すぎる. 자, 그는 너무 진지해서 좋아하지 않아. 요거 활용해서 문장 길게 만들어 봤어요. 그는 너무 진지해서. 彼は真面目すぎて. 요 真面目すぎる 잘 만드셨죠? 좋아하지 않아. 好きじゃない. 이 예문 真面目だ 쓴 거죠? 기억나시죠? 真面目だ 에프엠이다. 彼は真面目すぎて好きじゃない. 나는 그렇게 꽉 막힌 사람 별로 좋아하지 않아. 라는 상황. 자, 한 페이지 더. 오늘은 너무 더워서 밖에 나가고 싶지 않아. 두 번째 페이지 다 문장들이 좀 긴데 도전해 보세요. 자, 오늘은 너무 더워서. 今日は暑すぎて.暑い, 덥다. 그거 쓴 거죠. 밖에 나가고 싶지 않아. 이 뒤에 있는 문장 보시면 나가고 싶다. 근데 거기에 부정까지 붙여봐야 돼요. 어떻게? 外に出たくない.出る,出たい,出たくない. 다 쓸 줄 알아야 돼요. 今日は暑すぎて外に出たくない. 잘 만드셨기를. 자, 저 선생님은 너무 엄해서 학생한테 인기가 없어. 그럴 수도 있죠. 자, 저 선생님은 너무 엄해서. あの先生は厳しすぎて厳しい. 그게 すぎる와 만나서 厳しすぎる. 근데 て로 활용한 거죠. 학생한테 인기가 없어. 이 조사 뭘 쓸지 생각해 보세요. 学生に人気がない. 학생한테 요때 に 쓰시면 돼요. あの先生は厳しすぎて学生に人気がない. 그럴 수도 있겠죠. 자, 마지막. 그 영화는 너무 무서워서 볼 수 없었다. 그런 상황들 있죠. 자, 그 영화는 너무 무서워서. その映画は怖すぎて怖い 쓴 거죠. 怖すぎて 볼 수 없었다. 가능형 見られなかった. 그리고 과거까지. 용기를 내서 영화관에 갔지만 가보고 후회할 수 있겠죠. 저도 그런 상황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예전에 파라노말인가? 영화관에 딱 앉아서 한 오 분 만에 후회했던 것 같아요. 어쨌든 간에 자, 그래서 오늘 すぎる 심화 형용사에 붙이는 방법을 학습해 봤어요. 만일 동사 부분도 안 보신 분들이 있으면 꼭 한번 체크해 보세요. 너무 중요한 표현이니까. 자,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.